우리나라의 23년도 평균 연봉 인상률이 4.7%랍니다. 제가 인사를 하는 수년 동안 연봉 계약을 아주 많이 해봤잖아요. 근데 3에서 5%를 벗어난 적이 없어요. 새로운 역할을 맡길 때 일어나는 경우, 이런 아주 극단적인 사례를 제외하고는 연봉을 10% 인상시킨다는 것은 사실 저는 별로 경험해 본 적이 없었던 숫자인 것 같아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고민 함께 읽어보고 여러분 편에서 조언을 해드리는 고민살롱 시간입니다. 오늘은 연봉계약 이후에 퇴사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런 분의 사례 하나를 가지고 함께 읽어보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5년차 정도 경력을 갖고 있고 지금 회사 입사한 지 딱 1년 된 형팸입니다. 제가 처음에 들어왔을 때만 해도 윗선배들, 후배들 골고루 있어서 대리급의 일을 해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1년 만에 동료, 후배, 선배까지 모두 다 퇴사하고 지금은 팀장님 바로 밑에 저와 경력직 후배 1명, 그리고 4명이 다 신입입니다. 사람들이 퇴사하는 동안 작년 10월쯤부터 계속 팀장님, 부장님은 제 연봉이 낮다고 올려주겠다고 거의 20% 올린 급여를 말씀하시더라고요. 저까지 퇴사하면 큰일 난다며 계속 연봉 얘기를 먼저 꺼내셨었고, 연말에 회사에서 상도 받고 저희 팀 내 최고 고과를 주시면서 저희 연봉을 올리기 위해 팀장님, 부장님께서 계속 노력하셨습니다. 그런데 연초에 결정된 사내 연봉 결과는 10%였습니다. 연봉 통보 전부터 팀장님께서는 부장님 힘쓰시고 있으니 좀만 기다려라. 이번 연초 발표는 낮을 수 있는데 2월에 오른 연봉으로 줄 거다 하셔서 기다렸는데 2월에도 10% 올린 월급으로 들어왔습니다. 다시 말씀드려보니 특별 인상 대상자들이 있는데 인사팀이랑 이야기가 길어져서 좀만 기다려라 라는 말만 돌아왔습니다. 거의 6개월째 말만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맘 같아선 당장 퇴사하고 싶은데 이걸 정말 믿어봐야 할까요? 그래도 회사에서 애정 갖고 일했고 인정받아서 즐겁게 다녔는데 한순간에 무너지더라고요. 신뢰가 무너진 이 회사에서 이 적은 연봉으로 계속 이 회사 다녀도 될까요? 퇴사한 이형님께 조언 부탁드립니다. 네, 아마 연봉 계약 이후에 지금 비슷한 고민을 정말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시지 않을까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런 비슷한 상황 겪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것으로 사료되기 때문에 회사에서 연봉 책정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고 주의해야 될 포인트가 어떤 건지 알아보고, 또 우리 형팬분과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에게 퇴사한 이형으로서 조언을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사연을 보신 형팬분의 고민은 신뢰가 깨진 그 상황이 문제인 것 같아요. 아니, 가만 냅두지. 연봉 올려주겠다 올려주겠다 해놓고 왜 안 올려주냔 말이야. 이런 부분에서 지금 신뢰가 깨졌기 때문에 회사를 더 이상 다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앞으로 이 회사에서 성장할 수 있을까? 뭐 이런 고민까지 막 간 거죠. 아마 그런 고민들을 많이 하실 텐데 이런 문제는 비단 연봉 인상을 맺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 승진이 대표적이죠. 그것 이외에도 팀장이나 다음 레벨로 올려주는 발탁, 어떤 특정 제도에 대한 도입 여부, 그리고 더 빈번하게 이루어지는 약속은 팀원 충원과 같은 굉장히 다양한 일들이 있습니다. 그때마다 신뢰를 얘기할 게 아니라면 사실 지금 이것을 신뢰로 해석하기에는 무리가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이런 다양한 일들이 회사에서 약속을 하고 또 실행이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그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되는 거죠. 제한된 정보긴 하지만 우리 형편분의 사연을 통해서 회사 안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을지 한번 추측해보고 여러분의 입장에서 어떻게 조치하는 게 좋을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일단 연봉 인상이 왜 안 됐을까요? 사실 연봉 인상이 안 됐다고 하기에는 많은 연봉 인상이 있었어요. 물론 보내신 사연에 뭐 정확한 연봉 금액을 적으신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연봉 인상률이 적정하냐 아니냐 라는 것들을 말씀드리기에는 좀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우리나라의 23년도 평균 연봉 인상률이 4.7%랍니다. 제가 인사를 하는 수년 동안 연봉 계약을 아주 많이 해봤잖아요. 근데 3에서 5%를 벗어난 적이 없어요. 지금처럼 인플레이션이 높게 오를 경우에 5% 근접해서 가고, 경기가 좋을 때나 물가 인상률이 좀 낮을 때는 3% 어간에서 조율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매년 상승하는 연봉 인상률을 3에서 5%에 걸린다 라고 이야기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수평 이동을 할 때도 여기에 준한 연봉 인상 한다고 제가 이미 앞선 영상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 형편분은 이미 10%의 인상을 적용받으셨거든요. 연봉이라는 것 자체가 상대적인 거기 때문에 이게 맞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평균보다 2배 가까운 높은 인상률을 적용받으신 건 사실인 거죠. 약속했다는 20%는 사실 거의 없는 상황이거든요. 제가 아주 낮은 연봉에서부터 억대 연봉에 고액 연봉까지 다 계약을 해봤지만 정말 낮은 경우에 인상률이 높은 경우들이 간혹 있어요. 근데 그 경우에도 20% 이상이라는 거는 보통 어떤 경우에 일어나냐면 최저임금 바로 윗단에 있는 혹은 최저임금에 준했던 연봉에서 갑자기 팀장으로 배치를 바꾸거나 새로운 역할을 맡길 때 일어나는 경우, 이런 아주 극단적인 사례를 제외하고는 연봉을 20% 인상시킨다는 것은 사실 저는 별로 경험해 본 적이 없었던 숫자인 것 같아요. 뭐 아니면 회사를 옮기는 과정에서 내가 정말 중요한 인재이기 때문에 파격적인 대우를 받는다, 이런 경우는 간혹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 회사에서 승진을 하는 것도 아니고 포지션이 바뀌는 것도 아닌데 20%를 올린다라는 거는 사실 흔치 않은 케이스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상사분들은 왜 이런 약속을 하실까요? 사실 이게 문제였겠죠. 애초에 그런 얘기를 안 했다면 크게 문제가 안 됐을 수 있는데 내가 말하기도 전에 먼저 와서 연봉 올려주겠다 이렇게 약속처럼 다 해놓고 정작 오른 거는 절반밖에 안 되니까 사실 듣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불편함을 느낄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이 회사 생활이라는 게 항상 이렇게 숫자로만 얘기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특별히 연봉 인상에 대한 것은 누구도 보장해 줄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 심지어 대표나 인사팀장이라 하더라도 연봉 인상률이라는 것 자체가 그 회사의 모든 영역에서 영향을 받게 돼 있어요. 그 회사의 실적, 성장률에 따라서 대표이사조차도 약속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다는 거죠. 아니, 대표가 그냥 올려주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연봉 인상이라는 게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에요. 모든 사람들의 형평성에 문제가 걸려있고 누구 한 명만 연봉을 딱 올려주고 싶어도 이게 금방 다 소문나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연봉은 비밀 준수를 해줘야 되는 내용인데 요즘에 그런 게 어디 있어요. 누가 하나 올리면 막 자랑하고 다니고 서로 다 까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회사도 연봉은 비밀이 없다라는 전제하에 진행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형평성이라는 주제가 정말 중요해집니다. 한 명의 몰입도를 높이겠다고 대다수의 사람들을 demotivation 시키는 경우가 이런 데서 발생하게 되거든요.
결국에는 기준이라는 것을 가지고 적정한 중간점을 타협하게 되는 게 연봉 협상의 과정인 거예요. 제가 보기에 부장님이나 팀장님은 최선을 다하신 것 같아요. 이미 여러 가지 메시지로 당신과 정말 함께하고 싶고 당신 우리의 아주 중요한 인재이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당신의 연봉에 내가 신경을 쓰겠어요 라고 온몸으로 지금 얘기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 하지만 이 부장님이나 팀장님이 할 수 있는 최대 capa가 10% 인상 정도겠죠. 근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평균적으로는 이 숫자가 굉장히 높은 수치에 해당이 됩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고 이상하게 댓글 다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런 댓글 달지 마세요. 사람마다 상황은 다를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재밌는 건요, 회사에서 이런 일들이 생각보다 자주 일어난다는 거예요. 상사들이 승진이나 연봉, TO 충원 같은 것들을 계속해서 약속을 합니다. 그래놓고 결국 그것을 지키지 못하죠. 그걸 알면서도 왜 그런 일이 반복될까? 이것은 조직이 운영되는 심리, 일종의 리더십들의 상황 같은 것들을 함께 해석해 볼 필요가 있어요. 이런 분들은 몇 가지 심리에 의해서 이런 약속들을 남발합니다. 첫 번째는 상사 그 본인 자체도 기준을 잘 몰라요. 그냥 회사 생활 지금까지 어떻게 해왔고 잘할 때는 연봉 올랐고 어쨌으니까 이 정도는 해줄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자신의 권한 밖의 내용을 마치 된 것처럼 약속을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진짜 권한이 있어서 그런 경우도 있고 정말 권한이 없는데도 자기를 과시하려고 이런 경우들도 간혹가다 있습니다. 이게 아니면 두 번째는 안 될 걸 다 알아요. 기준은 알지만 일단 질러나 보자는 식으로, 이 사람은 당장 퇴사할 것 같으니까 이거로라도 붙잡아 놓자, 그래서 시간이라도 끌어보자라는 심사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상사가 내 앞에서는 막 이러지만 실제 인사팀하고는 무슨 얘기를 하는지 모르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세 번째는 단순 책임 회피형이 있습니다. 너가 퇴사하면 내가 힘들 것 같거든? 그러니까 나는 최선을 다했어 라는 말을 하기 위한 면피용으로 진행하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사실 세 가지 다 리더십으로서는 부적당한 처사입니다. 그것 때문에 안 해도 될 고민을 하게 되고, 그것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10% 이상 인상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몰입도가 저하되는 경우도 일어난다는 거죠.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게 회사에서 진행되고 있는 소통의 확률이 매우 높고요. 그것과 별개로 지금 우리 형팬분의 상황을 조금 더 객관적으로 진단해 봅시다. 회사에서 우리 형팬분을 붙잡고 싶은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역량이나 경쟁력의 문제입니까? 아니면 TO 같은 머릿수의 문제입니까? 이거를 정확하게 따져볼 필요가 있어요. 자, 이거를 판단하기 어렵겠죠? 왜냐하면 회사에서 붙잡고 있는 입장이면, 또 인정받고 있는 입장이면 당연히 나는 대체불가 자원이다 이렇게 주장할 수 있어요. 자, 여기서 일의 양, 일이 진행된 내용을 잠깐 접어두고 내 성과를 숫자로 설명할 수 있고 경력 기술서에 그것을 작성했을 때 시장에서 인정을 받을 수 있다, 여기에 명확한 답변이 안 되면 사실은 TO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사연을 보면요, 이전에는 선배, 동료, 후배가 다 있었는데 지금은 싹 다 사라지고 나와 내 후배 신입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근데도 일은 진행이 되고 있죠. 자, 이거는 반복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까지는 내가 중간에서 역할을 잘 해주고 있고 그것들을 잘 해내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회사에서는 인정해주고 그것들에 대해서 연봉 상승까지 반영을 해주려고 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 더 이상 붙잡히지 않으면 회사에서도 이 부분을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거든요. 그럼 그때부터는 어쩔 수 없어요. 교체 플랜이라는 건 가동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이거를 판단할 수 있는 조금 더 직관적인 질문을 드려보면 이런 거예요. 정말 내가 없으면 이 사업이 무너지는가?
이거를 조금 다른 의미로 해석하면 모든 의사결정과 기획과정에 나의 의견이 아주 중요한 비중으로 반영되는가. 내가 어떤 말을 했을 때, 어떤 제안을 했을 때 그것이 진지하게 조직 관점에서 받아들여지고 이전에 진행됐던 방식이 아닌 완전히 새로운 방법을 제안해도 진행이 되는가. 그렇다면 이것은 대체불가 자원이 된 게 맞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계속 사람들이 퇴사하고 똑같은 일을 소통해야 되기 때문에 이 힘들고 어려워서 이제 더 이상은 안 나갔으면 좋겠다 라고 말하는 것이냐 한번 따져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 상황이라면 사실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을 그냥 먼저 다녔다는 이유로 누군가가 때우고 있는 걸 수도 있거든요. 이 부분을 명확히 하기 위해서 저는 이렇게 가이드를 좀 드리고 싶어요. 첫 번째로 연봉 인상률 10%가 추가가 반영이 안 돼서 신뢰가 깨졌다면 퇴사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신뢰라는 건 그런 류의 속성이 아니에요. 신뢰한다라는 의미는 어떤 거냐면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완전 개쌉소리를 했는데도 저 말에 의미가 있을 거야, 저거는 내가 지금 이해를 못하는 걸 거야 라고 생각하는 단계가 신뢰입니다. 그게 아니면 이건 다 신뢰관계가 아닌 거거든요. 연봉 10%에 퇴사할까 말까를 고민하는 관계가 무슨 신뢰관계예요. 그건 그냥 퇴사를 준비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왜냐면요, 연봉이 해결돼도요, 앞으로 이 문제는 반복될 겁니다. 제도에 대한 적용, TO에 대한 충원, 그리고 발탁에 대한 타이밍, 이런 여러 가지 내용들이 회사와 신뢰관계를 운운하면서 계속 고민하게 될 겁니다. 저는 그런 신뢰관계라면 어차피 신뢰관계 없는 거기 때문에 퇴사를 준비하는 편이 맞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주 현실적인 얘기죠. 근데요, 그냥 무턱대고 퇴사하시면 안 돼요. 마음은 시원할지 모르겠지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우리 형편분의 정확한 상황이 착각인지 현실인지를 따져봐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경력기술을 작성하셔서 다른 회사에 일단 지원을 한번 해보세요. 바로 픽업되는 게 아니라면 착각의 확률이 굉장히 높을 수 있어요. 아, 신뢰가 깨졌으니까 무적대고 퇴사를 한다? 이게 굉장히 자충수가 될 수 있는 거죠. 우리 형팬분의 현주소를 정확히 알고 이 결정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고요. 여기서 또 하나 따져봐야 될 거는 우리 형팬분의 연차입니다. 지금 총경력이 만 6년이 지났어요. 제가 여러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총경력 7년차가 넘어가면 이직의 확률이 매우 떨어지고 실제로 시장에서 환영하는 빈도도 굉장히 떨어지게 됩니다. 어쩌면 이제는 롱텀을 준비해야 될 이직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때 무턱대고 퇴사해서 그냥 어디를 가더라도 동일한 어려움이 반복될 수 있는데 그런 길을 가기보다는 저는 지금 있는 곳에 잠깐 좀 캄 다운 하면서 실제 퇴사를 준비하는 것이 훨씬 더 현실적이지 않을까라는 조언을 드리고 싶네요. 총경력 6년차면 홧김에 퇴사할 연차는 아닙니다. 현실을 냉철하게 보시고 내가 이 다음에 어떤 커리어를 걸어갈지에 대해서 면밀하게 따져보시고 제가 앞서 올려드렸던 많은 영상들, 특별히 고민살롱에 있었던 내용들과 커리어 성장에 대한 것들을 다시 한번 정주행해 보시면서 방향성에 대해서 결정하시면 어떨까 싶네요. 요즘 여러분들이 많은 고민이 있으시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내용들을 잘 정리를 해서 기준점이 되어드릴 내용들을 이직바이블에 담아드렸으니까 꼭 한번 참고해 보시고 여러분의 방향성에 대한 진지한 고민을 찾으시는 시간 되시면 좋겠네요. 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의미 있는 내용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이형이었습니다.